디마켓이라는 코인을 들고 왔습니다.
디마켓이요.
디마켓이고 업비트에는 DMT 토큰으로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디마켓이 어떤 거냐면 어, 제가 저번 주에 그 화제의 중심이었죠.
음.
브릴라이트 코인.
어, 다시 말씀, 말, 규리 아나운서께서 조금 해주시겠어요?
이 규리 아나운서님께서
안 할래요.
<laughs> 왜요, 왜요, 왜요?
그냥 전 조용히 있겠습니다.
네? 브릴라이트죠.
브릴라이트 코인이었죠.
네, 그 브릴라이트.
브릴라이트가 이제 아이템을 팔고 아이템을 사고 하는 그 아이템 중개 코인이었는데 어, 이번에 디마켓도 마찬가지로 실제로 아이템을 중개하는 그런 코인입니다.
네. 네. 어, 요즘 자꾸 아이템, 게임 뭐 이런 거 관련해서 자꾸 이렇게 가져오시는 것 같아요.
그렇구나. 음, 맞아요. 음,
브릴라이트를 소개해드리고 나니까 이제 비슷한 코인이었던 왁스 코인도 많이들 물어보시고 디마켓도 많이들 여쭤보셔서 제가 오늘은 오늘의 이 코인으로 디마켓을 들고 왔는데, 이 홈페이지를 보시면은 왼쪽에 이게 굉장히 익숙한 캐릭터가 보이실 거예요.
네.
혹시 뭔지 아시나요?
저게 뭐예요?
어, 지금 보니까 씨에스지오 저거 카운터 스트라이크 글로벌 오펜시브의 줄임말 아닌가요?
아, 역시 역시 이제 한때 이제 오버워치가 나오기 전 이제 에프피에스의 정점을 달리던 카운터 스트라이크 온라인이 이제 디마켓의 이제 파트너사로 올라와 있고요.
네. 네.
스팀 게임이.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엘오엘, 롤의 전신이죠. 도타투라는 게임도 파트너사로 올라와 있습니다.
어, 그렇네요.
어, 이 카운터 스트라이크와 도타투에 있는 아이템들이 실제로 이렇게 디마켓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디마켓 코인으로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박스도 거래가 되고 총도 거래가 되고 이제 도타투에 나오는 방어구, 장비 같은 것들도 디마켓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어, 브릴라이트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ICO 단계다 보니까 실제로 이게 아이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루어질지에 대해서 의구심을 많이들 가지셨는데, 디마켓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굉장히 많은 사용자들이 이제 플레잉을 하시는 이제 메이저 게임 두 개가 올라와 있고 연동이 되다 보니까 디마켓이 앞으로 조금 더 메이저 게임이라던가 유, 유망한 게임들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은 조금 더 성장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고 있고요.
어, 오. 네. 네. 이 두 게임은 상당히 또 글로벌적으로 대회도 많이 열고 유저 수도 많다 보니까 조금 더 신뢰가 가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런 측면도 있고 글로벌 게임 시장 자체가 워낙 큰 시장이다 보니까 어, 디마켓뿐만 아니라 뭐 일전에는 제가 말씀드렸을 때 아이템 매니아나 아이템 베이 같은 것만 말씀드렸는데 세계 시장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건 옵스킨이라는 회사입니다.
네네. 어, 저는 처음 듣는데 이게 또 한국인들은 이 두 업체밖에 안 쓰잖아요. 근데 전 세계적으로는 이 옵스킨이라는 업체가 엄청 큰 거군요.
네네, 원화 거래로 옵스킨이라는 업체가 지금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 지난 이천십칠 년 상반기 매출만 삼천억 원이 넘었고요.
네.
뭐 일 분기, 이 분기를 다 합치면은 이제 약 오천억 원 정도의 수익을 낸 엄청나게 큰 회사인데, 이 옵스킨에서 개발한 코인이 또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왁스입니다.
음.
음,
어, 왁스도 이렇게 디마켓처럼 카운터 스트라이크가 파트너 게임으로 연동이 돼 있고요. 즉 맺어져 있고요. 아이템 판매하는 방식이라던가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디마켓과 겹치는 부분, 사실상 거의 모든 부분이 겹친다고 봐야겠죠.
네.
하지만 왁스 같은 경우에는 옵스킨이라는 회사에서 개발했기 때문에 기반 안에 깔려있는 이제 원래 회사가 운영하고 있는 방식이 너무 탄탄하고 규모도 크기 때문에 디마켓 자체가 이 시장에서 조금 더 성장하고 선두 그룹으로 달려나가기 위해서는 이 왁스코인과의 차별점 그리고 개별적인 호재가 굉장히 필요한 상황인데 어, 일단 디마켓 자체에 대한 개별적인 호재는 눈에 띄는 거는 보이지 않는 상황이고요.
음.
이 기대해 볼 만한 거는 단타 트레이딩, 트레이더 입장에서 봤을 때 차트상 조금 접근하고 짧게 짧게 수익을 내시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그래서 차트도 오늘 조금 준비해 봤습니다.
네. 어, 네. 차트를 자연스럽게 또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네.
네. 그러면 차트 보면서 기술적 분석도 해주실 건가요?
어, 디마켓 같은 거는 사실 그로스톨 코인과 굉장히 유사한 차트 패턴을 그리고 있고요.
네.
이렇게 장대 양봉을 그렸을 때 이 왼쪽에 조그마한 거래량 보이시죠? 오백 케이 가까운 조그마한 거래량으로만 이 정도의 장대 양봉을 그렸다는 거는 위에 매물대가 없다 혹은 호가창이 그만큼 비어 있다는 거거든요.
음.
호가창이 비어 있다 보니까 펌핑이라던가 매수 세력에 조금 조그마한 움직임, 움직임에도 크게 크게 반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저는 지금 한 백칠십오 원에서 백팔십 원 사이에서 많이 매수를 한 상태고요. 어, 지금 네 시간 봉으로 보시면 눈에 띄는 저항도, 눈에 띄는 저항도 한 이백이십 원 정도에 한, 한번 일 차 저항, 그리고 이백칠십 원, 이백육십오 원에서 이백칠십 원 사이에 보이는 저항 말고는 기존의 홀더들도 충분히 지쳐서 털고 남았을 것만큼의 기나긴 횡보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단타 트레이딩적으로 지지선에서 조금 소-, 로스 컷을 짧게 들고 가면은, 어, 아무래도 펌핑이 나왔을 시에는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장세가, 어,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